결혼 십오 년, 날짜로 치면 오천사백칠십오 일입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저는 우리가 아주 평범한 부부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아침이면 아내가 차려준 된장찌개 냄새에 눈을 뜨고 퇴근길엔 뭐 먹고 싶은 거 없냐며 전화를 걸던 그런 인생 말입니다. 남들처럼 대단한 부자로 살지는 못해도 큰 싸움 한 번 없이 아이 키우고 제때 일하고 명절이면 양가 부모님 찾아뵈며 도리를 다하는 삶. 저는 그게 행복인 줄 알았습니다. 사실은 그게 안전한 삶이라 믿고 안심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제 아내 숙희는 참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 살림도 직장 생활도 빈틈이 없었지만 무엇보다 지독할 정도로 챙겼던 건 바로 경조사였습니다. 사촌의 팔순 잔치부터 멀리 떨어진 먼 친척의 장례식까지 아내는 단 한 번도 빠지는 법이 없었습니다. 피곤할 법도 한데 아내는 늘 검은 상복을 정갈하게 다려입으며 제게 말하곤 했습니다. 여보, 살면서 돈보다 중요한 게 사람 도리야. 슬픈 일 있을 때 곁에 있어주는 게 진짜 가족이고 사람이지. 나라도 가서 자리를 지켜야 내 마음이 편해. 그때 아내의 그 말이 왜 그렇게 듬직하게 들렸을까요? 역시 내 아내는 속이 깊구나 하며 고마운 마음까지 들었습니다. 아내가 주말마다 도리를 다하겠다며 집을 나설 때 저는 그저 아내가 입은 그 검은 옷이 유난히 차갑다는 생각만 잠시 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 아내가 그토록 강조하던 사람으로서의 도리는 저를 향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내는 그 도리라는 방패 뒤에 숨어 제가 절대 침범할 수 없는 자신만의 비밀스러운 공간을 드나들고 있었던 겁니다. 결혼 십오 년 만에 아내의 완벽한 성실함에 균열이 가기 시작한 건 이름도 모르는 어느 낯선 남자의 장례식 소식이 들려온 그날부터였습니다. 평범했던 일상이 무너지는 건 정말 한순간이더군요. 십오 년 동안 제가 사랑했던 여자가 사실은 누구였는지 저는 그 장례식장에서 마주친 그 남자의 눈빛을 본 뒤에야 비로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장례식장은 언제나 그렇듯 차갑고 묵직한 공기가 흐릅니다. 향 냄새가 옷깃에 스며들고 낮은 곡소리가 벽을 타고 흐르는 곳. 그날도 우리는 늘 그랬듯 익숙하게 조문을 마쳤습니다. 아내는 십오 년 전부터 그래왔듯 상주와 인사를 나누고 능숙하게 음식이 차려진 식당 안쪽으로 저를 이끌었습니다.
육개장 그릇을 앞에 두고 자리에 앉았을 때였습니다. 옆자리 빈 공간에 한 남자가 너무나 자연스럽게 자리를 잡고 앉았습니다. 보통 낯선 사람이 옆에 앉으면 눈이라도 마주치거나 가벼운 목례라도 하기 마련인데 그는 마치 그 자리가 원래 자기 자리인 양 앉았습니다. 그 남자는 아무 말 없이 아내에게 물컵을 건넸습니다. 아내는 고맙다는 말도 없이 마치 기다렸다는 듯 그 물컵을 받아 한 모금 마셨습니다. 그 찰나의 행동 하나가 제 머릿속에 경고등을 켰습니다. 십오 년을 같이 산 남편인 저보다 오히려 그 남자가 아내의 습관을 더 잘 알고 있는 듯한 느낌 때문이었습니다. 아내가 목이 마를 때면 입술을 먼저 축이는 그 작은 버릇까지 미리 알고 준비한 것 같은 그 호흡이 너무나 이상했습니다. 저는 들고 있던 숟가락을 내려놓고 나직하게 물었습니다. 여보, 아는 분이야? 제 질문에 아내의 손이 찰나의 순간 멈췄습니다. 그 영 점 일 초의 짧은 정적이 장례식장의 소음보다 더 크게 제 귓가를 때렸습니다. 아내는 고개를 들지 않은 채 육개장 국물만 의미 없이 휘저었습니다. 응, 예전에, 예전에 조금 알던 사람이에요. 아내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낮았고 끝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 모호한 대답이 제 가슴 깊은 곳을 날카로운 바늘처럼 찔렀습니다. 옆에 앉은 남자는 제 존재를 전혀 의식하지 않는 듯 했습니다. 그저 멍하니 아내의 옆모습만 바라보고 있었죠. 그 눈빛은 단순한 조문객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슬픔보다는 그리움에 가까운, 그리고 말로 다 할 수 없는 깊은 사연이 담긴 그런 눈빛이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남자의 손이 아내의 소매단에 묻은 작은 먼지를 아주 가볍게 털어냈습니다. 그 찰나의 신체 접촉에도 아내는 놀라지도 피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당연한 일을 겪는 사람처럼 조용히 눈을 감았다 뜰 뿐이었습니다. 십오 년 동안 제가 알던 아내 숙희가 아닌 전혀 다른 여자가 제 옆에 앉아 있었습니다. 우리가 함께한 평범했던 세월들이 무서운 속도로 무너져 내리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도대체 이 남자는 누구일까요? 그리고 내 아내는 지난 십오 년 동안 이 남자와 어떤 도리를 나누고 있었던 걸까요? 장례식장에 그 차가운 육개장 국물이 오늘따라 유독 목구멍을 쓰리게 넘어갔습니다. 한 번은 우연이고 두 번은 필연이라지만 세 번부터는 의심이 확신으로 바뀌는 법입니다.
그날 이후 기묘한 일들이 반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전혀 상관없는 집안의 장례식, 얼굴도 가물가물한 먼 친척의 제사자리, 심지어는 아내의 고교 동창 자녀의 결혼식까지. 아내가 도리를 다해야 한다며 찾아가는 곳마다 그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결코 먼저 소리를 내지 않았습니다. 항상 아내로부터 두세 걸음 뒤에 떨어져 그림자처럼 묵묵히 서 있을 뿐이었죠. 그 모습이 너무나 조용해서 오히려 주변의 공기를 얼어붙게 만드는 듯한 위압감이 느껴졌습니다. 남자는 선을 넘지 않았습니다. 아내에게 다정하게 말을 거는 것도 그렇다고 저와 눈을 맞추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아내가 뷔페 접시를 들고 서 있으면 어느샌가 나타나 물컵을 내려놓았고, 아내가 상가집 마루에 신발을 벗어두면 그는 말없이 아내의 구두 방향을 돌려놓았습니다. 그 일련의 행동들이 너무나 자연스러워서 지켜보는 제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 그것은 하루 이틀 쌓인 호의가 아니었습니다. 상대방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몸이 먼저 기억하고 반응하는 아주 오래된 연인들의 지독한 습관 같았습니다. 저는 묻지 않았습니다. 아니, 사실은 물을 용기가 없었다는 게 더 정확한 표현일 겁니다. 결혼 십오 년. 부부란 원래 서로에 대한 굳건한 믿음 하나로 거친 세상을 버텨내는 관계라고 저는 스스로를 속이며 다독였습니다. 설마 아내가 그럴 리 없어. 내가 예민한 거겠지. 잠이 오지 않는 밤이면 천장을 보며 수천 번도 더 이 말을 되뇌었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참 간사합니다. 눈을 감는다고 해서 이미 본 것이 사라지지 않고 귀를 막는다고 해서 이미 들린 의심이 멈추지 않습니다. 아내는 여전히 제 앞에서 성실한 아내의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정성껏 아침을 차리고 제 와이셔츠를 다리고 아이의 성적을 걱정했습니다. 그 완벽한 일상이 오히려 저를 더 숨막히게 했습니다. 거실에 앉아 텔레비전을 보는 아내의 뒷모습을 볼 때마다 저는 그 남자와 아내가 나누던 그 말 없는 호흡을 떠올렸습니다. 모른 척한다고 해서 마음속에 자라난 독버섯이 사라지는 건 아니었습니다. 그 독은 조금씩 아주 천천히 제 영혼을 갉아먹고 있었습니다. 십오 년 동안 쌓아온 우리 집이라는 견고한 성벽에 아주 미세한 금이 가기 시작했고 그 틈으로 차가운 의심의 바람이 휘몰아치고 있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진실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진실이 수면 위로 드러나는 순간 평범했던 내 인생이 얼마나 참혹하게 무너질지 저는 본능적으로 직감하고 있었습니다. 진실은 언제나 예상치 못한 우연의 틈을 타고 아주 비겁하게 우리를 찾아옵니다. 그날은 아주 평범한 일요일 오후였습니다. 아내가 잠시 욕실에 들어간 사이 식탁 위에 놓인 아내의 휴대폰이 짧고 묵직한 진동을 울렸습니다. 평소라면 무시했을 텐데 십오 년 동안 쌓여온 그 기묘한 위질감이 제 손을 휴대폰으로 이끌었습니다. 화면 위로 떠오른 것은 저장되지 않은 낯선 번호였습니다. 하지만 그 번호가 뱉어낸 문장은 결코 낯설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그 자리인가요? 조심하세요. 그 짧은 열 글자가 제 눈을 파고드는 순간 세상의 모든 소음이 단번에 차단되는 기분이었습니다. 조심하라니. 무엇을, 누구를 조심하라는 뜻일까요? 머릿속이 하얗게 비워지며 심장 소리만이 귓가를 울렸습니다. 그 자리라는 말은 오늘 아내가 도리를 다하러 간다며 챙겨나갔던 그 장례식장을 말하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남자는 이미 알고 있었던 겁니다. 아내가 어디에 있는지, 누구와 함께 있는지, 그리고 제가 그 곁에 서 있다는 사실까지도 말입니다. 문자 메시지의 그 익숙한 말투는 두 사람이 결코 가벼운 사이가 아님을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오랫동안 은밀하게 서로의 안부를 묻고 서로의 동선을 파악해온 사람들만이 나눌 수 있는 은어였습니다. 십오 년이라는 세월이 한순간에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렸습니다. 제가 아내를 위해 다려주었던 그 검은 상복들이 사실은 제가 아닌 그 남자를 만나러 가기 위한 외출복이었다는 사실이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욕실에서 들리는 물소리가 멈추고 저는 황급히 휴대폰을 원래 자리에 내려놓았습니다. 손끝이 떨려와 주먹을 꽉 쥐었지만 가슴 속에서 치밀어 오르는 차가운 분노는 감출 길이 없었습니다. 잠시 후 문을 열고 나온 아내는 평소와 다름없이 맑은 얼굴로 저를 보며 웃었습니다. 여보, 왜 그렇게 멍하니 있어? 어디 안 좋아? 그 다정한 목소리가 공포 영화의 한 장면처럼 소름 끼치게 들렸습니다.
저 얼굴 뒤에 얼마나 많은 거짓을 숨기고 있었던 걸까요? 저는 대답 대신 억지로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제 머릿속에는 오직 한 가지 생각뿐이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모른 척할 수 없는 시간이 왔다는 것. 그리고 이 연극의 끝에는 제가 상상도 못할 더 잔인한 진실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공포였습니다. 장례식장의 그 익숙한 슬픔들이 사실은 누군가의 죽음이 아니라 우리 관계의 종말을 예고하고 있었던 셈입니다. 그날 밤 우리 집의 공기는 평소보다 수천 배는 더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십오 년 동안 한 번도 소리내어 싸운 적 없던 정적을 깨고 저는 아내에게 처음으로 분노를 쏟아냈습니다. 말해봐. 그 사람 누구야? 대체 우리 삶에 그 남자가 왜 자꾸 나타나는 거냐고. 제 외침이 거실벽을 타고 공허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아내는 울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오랫동안 짊어지고 있던 무거운 짐을 이제야 내려놓는 사람처럼 깊은 피로감이 서린 얼굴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결혼 전에, 결혼 전에 아주 깊이 만났던 사람이에요. 아내의 입에서 나온 그 한마디가 제 가슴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지난 십오 년의 세월이 그 짧은 문장 하나에 부정당하는 기분이었습니다. 정리했다고 생각했어요. 당신을 만나면서 정말 다 끝냈다고 그렇게 믿고 살았어요. 아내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 안에는 제가 알지 못했던 지독한 그리움과 고통이 섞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끊어지지는 않았나 봐요. 그 사람 장례식이나 제사 때마다 그냥 도리라고 생각하고 찾아갔던 게 사실은 내 마음이 시킨 일이었나 봐요. 아내는 제 눈을 똑바로 바라보지 못한 채 말을 이었습니다. 그 남자가 아내의 과거였을지 몰라도 결혼 후에도 그의 주변을 맴돌며 보냈던 그 수많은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아내는 끝까지 선은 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그저 멀리서 바라보고 가끔 안부나 묻는 정도였다고 항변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몸이 닿지 않았다고 해서 배신이 아닌 건 아닙니다. 아내의 마음은 이미 아주 오래전에 제가 넘볼 수 없는 그 남자의 영역으로 선을 넘어버렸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십오 년 동안 제 옆에서 밥을 먹고 잠을 자고 아이를 키웠던 그 여자의 영혼은 정작 다른 곳에 머물고 있었던 겁니다. 그것은 육체적인 외도보다 더 잔인하고 지독한 배신이었습니다. 저는 아내를 위해 비워두었던 제 마음의 방이 사실은 텅 빈 껍데기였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내가 그토록 강조하던 사람의 도리는 남편인 저에게 지켜야 할 도리가 아니라 그 남자에게 바치는 마지막 예우였던 셈입니다. 거실의 시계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려왔습니다. 우리의 십오 년은 이토록 허무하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진실을 알게 된 지금 저는 이제 어떤 도리를 다해야 하는 걸까요? 아내의 고백 끝에 남은 것은 차가운 배신감과 다시는 되돌릴 수 없는 우리 관계의 파편뿐이었습니다. 진실을 마주한 뒤 찾아온 첫 번째 장례식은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잔인한 공기로 가득했습니다. 아내는 제 눈치를 보며 힘겹게 밥을 입으로 밀어넣고 있었습니다. 평소라면 능숙하게 상가집 일을 돕거나 사람들과 인사를 나눴을 그녀였지만 오늘은 오직 제 표정 하나하나를 살피느라 정신이 없어 보였습니다. 숟가락을 들었다가 다시 내려놓고 국물 한 모금 마시지 못한 채 자꾸만 제 얼굴을 훔쳐보는 그 불안한 눈빛. 그 모습이 저를 더 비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는 어김없이 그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아내가 제 눈치를 보며 떨고 있는 것과는 대조적으로 너무나 평온하게 밥을 먹고 있었습니다. 마치 이 장례식장이 자신의 집 안방이라도 되는 것처럼, 아니, 아내의 곁이 원래 자신의 자리였던 것처럼 말입니다. 남자는 서두르지 않았고 당황하지도 않았습니다. 그 무심한 태도가 오히려 제 가슴을 더 시퍼렇게 멍들게 했습니다. 그가 밥을 먹다 말고 아주 자연스럽게 아내의 빈 컵에 물을 채워주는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결코 어쩌다 마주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지난 십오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제가 모르는 곳에서 촘촘하게 이어져 온 그들만의 견고한 세계였습니다. 제가 집에서 아내와 된장찌개를 먹고 있을 때도 함께 아이의 미래를 상의할 때도 아내는 늘 이 남자와의 만남을 준비하고 있었던 겁니다.
경조사라는 신성한 도리의 이름 아래 그들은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자신들만의 의식을 치러온 셈입니다. 십오 년. 그 숫자가 주는 무게가 저를 짓눌렀습니다. 제가 믿었던 아내의 성실함, 그 반듯한 옷가짐과 조심스러운 말투들이 사실은 이 남자에게 잘 보이기 위한 혹은 이 남자와의 관계를 들키지 않기 위한 가면에 불과했다는 사실이 명확해졌습니다. 남편인 저를 옆에 두고도 그 남자와 시선을 나누지 않으려 애쓰는 아내의 모습이 오히려 두 사람의 깊은 유대감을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통하는 사이, 눈빛 하나로 서로의 상태를 확인하는 사이, 그 뻔뻔하고도 징글징글한 십오 년의 세월 앞에 저는 철저히 이방인이었습니다. 아내가 차려준 밥상을 마주하며 웃었던 저의 지난 세월들이 한순간에 싸구려 연극처럼 느껴졌습니다. 장례식장에 앉아있는 사람들은 모두 누군가의 죽음을 애도하고 있었지만 저는 지금 제가 믿었던 인생의 죽음을 목격하고 있었습니다. 가슴 속에서 뜨거운 것이 울컥 치밀어 올랐지만 저는 끝내 소리를 내지 않았습니다. 이미 무너져버린 십오 년의 잔해 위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그저 이 기만 가득한 풍경을 끝까지 지켜보는 것뿐이었습니다. 장례식장을 빠져나가는 그 남자의 뒷모습을 보며 나는 처음으로 그를 불러 세웠습니다. 십오 년 동안 제 아내의 그림자처럼 살았던 사람. 한 번도 이름을 불러본 적 없는 그 남자의 등 뒤에 대고 저는 가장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제 그만 오십시오. 우리 인생에서 당신의 자리는 여기까지입니다. 남자는 걸음을 멈췄습니다. 하지만 뒤를 돌아보지도 않았고 어떤 구질구질한 변명이나 사과도 내뱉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저 아주 깊게 고개를 숙여 보였습니다. 그 침묵 어린 고개 숙임이 어쩌면 그가 제게 건넬 수 있는 가장 정직한 사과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남자가 어둠 속으로 사라지는 것을 확인하고 저는 다시 장례식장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내를 탓하지 않았습니다. 그 남자를 욕하며 소리를 지르지도 않았습니다. 분노로 모든 것을 불태우기엔 우리가 함께 보낸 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너무나도 길었기 때문입니다.
혼자 남겨진 자리에서 저는 이 비극의 원인을 찬찬히 짚어보았습니다. 진실은 언제나 양면을 가지고 있는 법입니다. 돌이켜보니 저는 남편으로서 아내의 말을 충분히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도리를 다해야 한다며 밖으로 돌 때 그 마음속에 어떤 외로움과 공허함이 자라나고 있는지 저는 한 번도 깊게 들여다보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챙겼던 경조사들은 어쩌면 제게 보내는 일종의 구조 신호였을지도 모릅니다. 남편이 채워주지 못하는 마음의 빈자리를 그녀는 과거의 익숙한 인연을 통해 위로받으려 했던 것이겠지요. 물론 아내 역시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하지 못했습니다. 가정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온전히 남편을 내조하고 마음을 섞기보다는 이미 끝났어야 할 인연에 마음 한쪽을 떼어준 채 살았으니까요. 결국 우리 부부는 서로의 역할을 각자 소홀히 한 결과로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입니다. 누구 한 사람의 잘못이라기보다는 서로에게 무심했던 세월이 겹겹이 쌓여 만들어낸 슬픈 결말이었습니다. 장례식장의 조등이 바람에 흔들리는 것을 보며 저는 마음속으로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미워하지 않기로, 하지만 더 이상 예전처럼 속이며 살지도 않기로 말입니다. 비워내야 할 것은 비워내고 끊어내야 할 것은 끊어내야 비로소 새로운 시작이 가능할 테니까요. 십오 년의 긴 연극이 끝난 오늘, 저는 이제야 진짜 제 삶을 마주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차 안은 숨막히는 정적만이 가득했습니다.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가로등 불빛이 아내의 옆얼굴을 차례로 비추었다 사라지기를 반복했죠. 그 무거운 침묵을 먼저 깬 것은 아내였습니다. 여보, 미안해요. 당신 말 단 한 번도 제대로 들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아내의 그 낮은 고백이 제 가슴을 가장 아프게 찔렀습니다. 십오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우리는 한 지붕 아래 살면서도 서로의 진심에는 단 한 번도 주파수를 맞추지 못했던 것입니다. 흔히들 말은 우주의 에너지라고 합니다. 입 밖으로 나온 말은 허공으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이 되어 누군가를 끌어당기기도 하고 때로는 멀리 밀어내기도 합니다. 생각해보면 제가 그동안 무심히 던졌던 차가운 말들이 가장 소중해야 할 아내를 조금씩 벼랑 끝으로 밀어내고 있었습니다.
바쁘니까 나중에 얘기해. 당신이 뭘 안다고 그래. 그냥 하던 대로 해. 남편으로서 던진 이런 사소하고 권위적인 무시들이 쌓여 아내의 마음속엔 거대한 벽이 세워졌을 겁니다. 아내를 밀어낸 것은 그 남자도 아내의 변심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제가 매일같이 쏟아냈던 그 무신경한 에너지들이었습니다. 제게서 밀려난 아내의 마음은 갈 곳을 잃고 헤매다 결국 과거에 익숙했던 위로를 다시 불러들인 것이겠지요. 침묵은 공백이 아니라 또 다른 무언가를 채우려는 간절한 기다림이라는 것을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 아내의 침묵이 깊어질수록 그 빈자리는 남편인 제가 아닌 다른 관계의 그림자로 채워졌던 것입니다. 차창 밖으로 어둠을 가르며 달리는 도로처럼 우리의 십오 년도 돌이킬 수 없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아내의 사과는 저를 향한 용서 구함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본인 스스로를 향한 통한의 눈물이기도 했습니다. 누구를 탓하기엔 우리 둘 다 너무 많은 에너지를 낭비하며 살았습니다. 서로를 안아주어야 할 말들로 서로를 할퀴었고 채워주어야 할 시간들로 서로를 외롭게 만들었습니다. 집 앞에 다다랐을 때 저는 핸들을 잡은 손에 힘을 주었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아내의 말이 들리기 시작했다는 사실이 서글펐습니다. 하지만 이 아픈 대화가 우리의 끝이 될지 아니면 새로운 이해의 시작이 될지는 아직 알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가장 가까운 타인이 되어 차가운 엔진 소리와 함께 그렇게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세상 모든 만물에는 거스를 수 없는 자연의 법칙이 있듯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도 분명한 법칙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무서운 법칙은 서로의 말을 경청하지 않을 때 관계에는 반드시 균열이 생긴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단순히 귀로 소리를 듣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가 내보내는 마음의 에너지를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부부라는 인연은 그저 한 집에 사는 사이가 아닙니다. 서로를 세상에서 가장 귀하게 여기고 위해야 할 신성한 의무가 있는 관계입니다. 남편이 아내의 고단함을 헤아리고 진심으로 위하지 않으면 아내는 정처 없이 마음 둘 곳을 잃고 떠돌게 됩니다. 반대로 아내가 남편의 자리를 존중하고 내조하지 않으면 한 가정의 중심은 맥없이 무너지고 맙니다. 세상에 원인 없는 결과는 절대로 없습니다. 오늘 제가 마주한 이 아픈 현실 역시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진 불행이 아닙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감히 남을 탓할 자격이 아무에게도 없습니다. 비난의 화살을 상대에게 돌리기 전에 내가 먼저 상대가 보내온 신호를 무시하지 않았는지 되돌아봐야 합니다. 상대가 내민 손을 내가 먼저 뿌리치지는 않았는지, 상대의 눈물을 내가 먼저 외면하지는 않았는지 말입니다. 제가 듣지 않았던 아내의 수많은 말들, 제가 사소하다며 무시했던 그 고독한 신호들, 그 모든 무관심의 씨앗들이 십오 년이라는 세월 동안 자라나 오늘의 참혹한 결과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인연의 에너지는 물과 같아서 흐르지 못하고 막히면 결국 썩거나 다른 길을 찾아 넘치기 마련입니다. 우리의 관계가 어긋난 것은 상대가 나빠서가 아니라 서로의 에너지가 올바르게 흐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큰 파도를 만났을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파도를 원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배의 돛이 어디를 향하고 있었는지, 내가 평소에 배를 얼마나 소홀히 관리했는지를 살피는 것입니다. 이제야 저는 깨닫습니다. 진정한 도리란 장례식장에 가서 상복을 입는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살아 숨쉬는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라는 사실을요. 모든 결과는 결국 내가 뿌린 대로 거두는 법입니다. 오늘의 아픔을 거울 삼아 이제는 누군가를 탓하기보다 제 안의 무심함을 먼저 닦아내려 합니다. 그것이 십오 년의 연극을 끝내고 제가 다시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아내는 고개를 숙였다. 이제 당신 말부터 들을게요. 나도 말했다. 나도 당신 이야기를 먼저 들을게. 관계를 살리는 건 사과가 아니라 경청이었다. 그리고 나는 알았다. 자연의 법칙은 벌을 주기 위해 있는 게 아니라 깨닫게 하기 위해 존재한다는 것을. 감사합니다.